하늘 문이 열렸다. 방주가 완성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. 모든 짐승이 각각 한 쌍씩 방주로 엄청나게 몰려왔거든. 그 광경은 진짜 환상적이었어. 각종 새들과 짐승들이 소리를 내면서 오는 모습을 보고 놀라지 않을 사람은 없을 거야. 노아와 그의 가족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절대로 잊을 수 없었단다. 모든 짐승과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가자 하나님께서는 큰 방주의 문을 잠그셨단다. 이윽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늘이 마치 터진 것 같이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. 우르르 쾅쾅쾅. 결국 집들도 다 떠내려가고 물에 잠기자 사람들은 살려달라고 소리를 질렀어. 하지만 그땐 아무런 소용이 없었지. 사십 일 동안은 하루도 빠짐없이 쉬지 않고 비가 내렸기 때문에 높은 산들마저도 물에 잠겼어. 방주는 물 위에서 떠다녔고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과 동물이 다 죽었단다. 오직 방주에 탄 노아의 가족만 남게 된 거야.